유튜브 채널 반갑습니다. 유튜브 토프로 채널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분석 중에는 질문 답변 못해드린 점 양해 바랍니다. 오늘은 빅매치나 강팀들 경기 위주로 코멘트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맨시, 맨유 대 맨시티 설명드릴게요. 이 경기가 오늘 경기 중에 제일 빅매치가 될 것 같은데, 먼저 맨유는 호날두가 나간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최근 여덟 경기 전승을 달리고 있고 세 경기 연속으로 무실점으로 수비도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컵에서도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체력 안배도 해놨기 때문에 오늘 전체, 아, 오늘 체력적인 부분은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지금 맨유의 상승세는 래시포드가 다 만들었다고 해도 될 정도로 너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좋은 활약 보여주면 어떻게 될지는 모를 것 같아요. 반면에 맨시티는 직전에 컵에서 사우스햄튼한테 패배를 당하면서 대참, 대참사가 일어났는데 예전에 맨시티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불안할 수도 있긴 하지만 주전들 대부분 없었기도 했고 오늘 경기는 풀주전으로 나오기 때문에 시즌 초반 같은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솔직히 개개인만 보면 맨시티가 확실히 좋고 배당도 좋은데 맨유가 요즘 너무 상승세라 무서운 건 사실이에요. 그래도 풀주전 맨시티라면 못 먹어도 이 배당은 갈만하기 때문에 저는 맨시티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이턴 대 리버풀 설명드릴게요. 브라이턴도 요즘 승리를 계속하면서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는데 상대가 약팀들이었기 때문에 아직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공격이 활발하기 때문에 골도 많이 나오고 있고 아스날 상대로도 은근 잘 비벼주면서 강팀 상대로도 통하다는 걸 보여줬었기 때문에 오늘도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 같아요. 올 시즌에 리버풀이 올 시즌에 리버풀이 중원이 약하기도 했고 전 시즌 같은 모습은 아니라 이변을 만들어낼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부상 이슈도 있고 전력차도 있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승리까지는 힘들 것 같아요. 반면에 리버풀은 최근에 승리를 못 따내면서 분위기가 점점 가라앉고 있는데 누네스가 일단 골 결정력이 너무 떨어진 데다가 실수도 자주 나오고, 자주 나오면서 집중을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불안한 부분이 있는 게 사실이에요. 그래도 각포를 영입하면서 점점 공격력이 좋아질 확률이 높아서 오늘만큼은 기대해볼 만할 것 같고, 저도 오늘 경기는 리버풀 승 쪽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랑스 대 오세르 설명드릴게요. 랑스는 직전에 스트라스부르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면서 파리생제르맹이랑 승점이 육 점 차이까지 벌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반드시 잡고 가야 되는 경기예요. 그래서 오늘 악착같이 할 가능성이 높고, 랑스가 올 시즌에 홈에서는 전승을 하고 있는 데다가 파리까지 잡아냈을 만큼 좋기 때문에 진짜 오세르한테 못 이길 확률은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생각을 해요. 반면에 오세르는 리그에서 두 번째로 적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고, 상위권 팀들 상대로는 최소 두 골 이상 먹히면서 무너졌기 때문에 오늘도 대량 실점 느낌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오늘 이 경기 꿀 같아서 랑스 승 예측하고 마엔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체 대 에이씨밀란 설명드릴게요. 레체도 순위에 비해서 최근 분위기는 상당히 좋은 팀인데 리그에서 다섯 경기 연속 무패를 달리고 있는 상황이고, 아탈란타랑 라치오 같은 상위 팀들 상대로도 패배 없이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또 고춧가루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레체의 장점은 수비라고 할 수 있는데 최근 다섯 경기 동안 세, 세 골밖에 안 먹혔고 선수들의 절, 선수들이 젊은 편이라 움직임이나 체력도 확실히 좋은 편이에요. 움티티가 수비에서 중심도 잘 잡아주고 있어서 찬스가 왔을 때 해결만 해주면 좋은 결과 기대해볼 수도 있을 것, 있을 텐데, 에이씨밀란이 지금 부상자도 많고 최근에 경기력도 안 좋아졌긴 했지만 레체한테 질 수준은 아니고 테오나 레앙 같은 선수들 대부분 휴식까지 사-, 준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좋은 경기력 기대해도 될 것 같아요. 레체가 아무리 최근에 좋다고 해도 전력 차이는 무시할 수 없어서 저는 오늘 경기 에이씨밀란 승에 마엔승까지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세유 대 로리앙 설명드릴게요. 마르세유는 지금 리그에서 오 연승을 거두면서 랑스랑 이 점 차이까지 좁혀졌고 챔스 진출 가능성도 높아진 상황이에요. 지금 순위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전력으로 나올 것 같고, 로리앙이 까다롭긴 해도 최근에 안 좋기 때문에 밀릴 부분은 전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마르세유가 공격도 활발히 잘 되고 있고 모든 경기에서 주도하는 경기를 하고, 있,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딱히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파예가 오늘 결장하면서 산체스한테 쏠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점 하나 말고는 괜찮을 것 같아요. 반면에 로리앙도 지금 육 위라 성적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계속 하락세를 타고 있고 로리앙 수비도 비상 상황이라 공격력 좋은 마르세유 상대로는 고전할 가능성이 높고 딱히 마르세유를 잡아낼 정도로 좋은 부분도 없기 때문에 저는 오늘 경기 마르세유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밀란 대 베로나 설명드릴게요. 먼저 인터밀란은 직전에 리그에서 나폴리를 잡아내면서 첫 패를 선물하기도 했고 수비력도 나름대로 좋아지면서 상승세를 타기에는 확실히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오늘 상대가 베로나인 걸 감안하면 무난한 경기가 될 것 같고, 베로나도 직전에 크레모네세 잡아내면서 진짜 오랜만에 승리를 따냈는데 솔직히 인터밀란이랑은 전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무승부도 어려워 보이는 게 사실이에요. 따라서 이 경기는 무난하게 인터밀란 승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약스 대 트벤테, 설, 트벤테 설명드릴게요. 아약스가 최근에 결장 선수들이 늘어나면, 늘어나면서 경기력이 많이 안 좋아진 상황인데 타디치 정도만 남은 상황이라 오늘도 예전같이 많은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아약스도 선두권을 추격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무조건 이겨야 되는 상황이라 쉽게 무너지진 않을 것 같고, 수비는 큰, 큰 공백이 없어서 찬스 때만 골을 넣어주면 승산 있을 것 같아요. 반면에 트벤테는 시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리그에서 패배가 없을 정도로 흐름이 확실히 좋은데 올 시즌 리그에서 십 실 점 넘기지 않는, 않는 팀은 트벤테가 유일한 상황이에요.
그 정도로 수비가 최상인 상태고 트벤테한테 확실히 승리한 상위권 팀은 페예노르트가 유일하기 때문에 이 경기 어쩌면 이변이 나올 수도 있을, 있긴 할 것 같아요. 솔직히 아약스 배당을 가는 것도 메리트가 없어서 이 경기는 굳이 간다면 언더 정도로만 예측하도록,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옹 대 스트라스부르 설명드릴게요. 먼저 리옹은 직전에 낭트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면서 연승을 거두지는 못했는데 아무래도 기복이 제일 심한 게 큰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라, 그래도 라카제트랑 에캄비 같은 해결사가 있기 때문에 공격에서만큼은 스트라스에 밀릴 상황은 아니고 스트라스부르 수비가 지금 심각한 수준인 걸 감안하면 오늘 경기는 득점으로 보여줄 것 같아요. 스트라스부르도 직전에 랑스 상대로 무승부를 따내면서 고춧가루를 제대로 뿌리긴 했는데 여덟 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이고 순위도 강등권이라 아직 노답인 게 사실이에요. 그나마 공격은 괜찮아서 수비만 잘 되면 중위권은 갈 팀인데 수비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오늘도 스트라스가 이길 확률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따라서 저는 리옹 승으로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분석 마치고 경기 코멘트 다시 들으실 분들은 유튜브 토프로 채널을 다시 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